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복음적인 세계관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목회를 하면서 성도 한 사람이 복음으로 행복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능히 도울 수 있는 건강한 한 사람, 이런 생각을 늘 해요. 그러면서 이게 성경을 보게 되면 어, 모세가 그런 사람들을 키웠던 모습들을 보고 또 예수님도 제자들을 그렇게 키운 모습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잖아요. 그들의 영적 상태를 기록하는데 그것도 대표를 뽑아갖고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낸 게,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게 민수기 십삼 장과 십사 장입니다. 대표를 뽑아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보냈을 때 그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들, 차라리 우리를 애굽에 놔두지 이곳에 데리고 와갖고 여기서 우리를 죽이려고 그러냐, 우리 애굽으로 돌아갈라 한다, 이런 고백하는 영적 상태. 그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을 이렇게 거치면서 여호수아서 일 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제 됐다, 여호수아야, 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했을 때 어, 그 일들을 놓고 모세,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했을 때 그들이 당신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표현으로 삼백 퍼센트 순종하려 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바꾸게 했을까요? 무엇이 이들을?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 모세오경을 이렇게 쭉 보게 되면 이제 그런 내용들이 사실은 나와 있는데 어, 이들이 하나님께 받은 게 있어요. 이들을 하나님께서 바꾸셨는데 광야 사십 년 동안 바꾸셨는데 무엇을 가지고 그 일들을 하셨는가를 보게 되면 굵직한 내용들이 몇 개가 있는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이전에 자기 마음대로 살았단 말입니다. 마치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패배자 의식, 노예 의식, 능동적이보다는 수동적으로 겨우 시키는 것만 억지로 늘 불평과 원망을 입에 달고 사는 그런 체질이었는데, 그걸 바꾸기 위해서 십계명을 주시고 그리고 성막을 주시면서 성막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서 임재하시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이라는 세 절기를 주시고요. 그러면서 오 대 제사를 줍니다. 이걸 나중에는 하나의 책으로 이렇게 묶어놨는데 그게 모세오경입니다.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 십계명, 또 성막, 세 절기, 오 대 제사 이런 정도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조금 집중해서 연구하면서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돼. 또 우리가 누군가를 사람을 도와서 그 사람이 정말로 여호수아서 일 장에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세우려고 할 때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그들을 도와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십계명 주시면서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 가운데 첫 번째로 주신 말씀이 창세기 일 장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하나님 대충 믿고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확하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이 온 우주 만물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왜 지금 이런 상태인지를 말해주는 게 그게 세계관이에요. 이 성도님들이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알아야 되지만 성경을 보실 때 제일 핵심되는 것은 물론 우리가 복음이에요. 예수님입니다. 근데 창세기 일 장, 일 장, 이 장, 삼 장 요 세 장은 여러분들이 이 모든 게 함축되어 있어요. 육십육 권을 함축해 놨어요. 일 장, 이 장, 삼 장만 이렇게 제대로 여러분들이 보시라, 보시더라도 육십육 권 속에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구나를 여러분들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성도님들이 그런 부분들을 좀 반복해서 묵상하면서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럼 도대체 무슨 내용이 들어있습니까? 이 땅이 뭐 윤회설과 같은 그런 논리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우리가 다시 태어나고 다시 태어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직선적인 사고입니다. 시작이 있고 진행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불교는 돌아가는 거죠. 계속 돌아가는 거죠. 근데 기독교는요, 직선적인 사고를 갖고 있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성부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창조주시고 그분은 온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이 지금도 이 온 우주를 운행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주일학교를 다니면 첫째 날 못 만들고 둘째 날 못 만들고 셋째 날 못 만들고 이렇게 날짜별로 만드는 걸 중요시 여기는데 그 이면에 뭐가 들어있냐면 생명의 원리가 들어있습니다. 물고기는 어디에 살아야 돼? 물속에요. 나무는 어디에다 뿌리를 둬야 돼? 흙이에요. 새는 어디가 있어서 가장 행복해? 하늘을 나를 때요. 근데 진짜로 하고 싶은 말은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그 모든 것을 만들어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라는 인간 주시려고 만들었고, 그, 그러면 너희들 인간들은 누구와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해? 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영혼이 있는 존재로 영이신 하나님을 닮아서 영적 존재로 만들어서 그 영적 존재로 만든 인간에게 하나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표현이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말씀합니다. 생명의 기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거죠. 그러면서 인간과 함께 하시는 거죠. 그 인간에게 그동안 하나님이 만들었던 이 에덴 동산을 선물로 주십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고 하나님이 생기를 통해서 함께 하실 때 인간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 지금 이 상태가 아니고 제가 표현으로 원래 아담과 하와, 원래 인간의 상태라는 표현을 씁니다. 원래 인간들 아담과 하와는 영생하도록 영원히 늙거나 병들거나 고통이나 슬픔이 없이 영원히 행복하게 하나님과 함께 천국과 같은 에덴 동산에 살도록 만들어 놓으셨고, 이십팔 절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도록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건 영적 축복, 에덴의 축복은 육적 축복, 이 영육간의 축복을 가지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도록 만들어 놓은 게 원래 인간의 상태입니다. 그랬던 인간에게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약속합니다. 인간과 하나님과의 최초의 약속이죠. 뭔 나무 열매 하나 따먹었다고 그럽니까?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나무 열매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과 인간의 계약입니다. 계약. 지금은 우리가 문서로 이렇게 계약을 하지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는 나무를 통해서 계약을 맺어놓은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 할아버지를 따라서 이렇게 산을 올라가는데 할아버지가 말씀하더라고요. 석산아, 여기는 우리의 산이야. 이쪽은 문현이 산이지. 중간에 이 돌 무더기 보여? 이건 살피라는 거야. 중간중간에 돌 무더기가 있어요. 이게 문현이네 거하고 우리 거하고 경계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그걸 돌 무더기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걸 딱 생각하면서 아, 선악과 이건 이런 형태로 하나님이 계약을 해 놓으신구나. 그냥 단순한 선악과가 아니고 선악과긴 맞는데 그 선악과의 의미가 뭐냐? 계약이에요, 계약. 약속이에요. 지금 같으면 남의 집에 전세로 들어갈 때 계약을 하잖아요. 그 계약서에 위반되면 방 빼세요. 똑같은 원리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창세기 삼 장에 에덴 동산에 타락한 천사인 사단이 출현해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합니다. 너희들 그 나무 열매 먹어도 죽지 않아. 근데 왜 하나님이 너희들이 그 나무 열매 먹지 말라 하는지 알아? 먹기만 하면 너희들도 하나님처럼 선악을 알 수 있어. 말하면 너희들도 하나님처럼 신이 될 수 있어. 그게 확 밝아지면서 하나님이 먹으면 안 돼, 죽어. 먹으면 반드시 죽어. 이걸 놓쳐버린 거예요. 약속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먹으면 너희들도 하나님 될 수 있어. 이게 확 돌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서 하나님의 계약이, 하나님과의 계약이 파괴돼 버립니다. 그때 인간에게서 하나님이 떠나가 버립니다. 정리를 하면 모든 문제의 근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불순, 불신앙하고 불순종해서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계약을 파기한 원죄. 이 원죄로 말미암아서 결과 인간에게서 하나님이 떠나감으로 우리는 빈 껍데기 된 거예요. 제가 표현할 때는 영적 식물인간이라고 생각합, 이렇게 표현합니다. 살아있으나 살아있는 상태가 아닌 상태. 침대에 누워서 지금 살아는 있는데 의식이 없는 상태. 영은 가지고 있는데 영이 죽어 있는 상태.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일 절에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들을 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에는 영이 죽어 있는 상태, 살아있지만 살아있지 않는 상태. 근데 그 인간이 사단의 영향권 안에 들어가 버렸, 들어가 버렸어요. 그걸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이제 사단 영향 아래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사단 눈치를 봅니다. 이사를 가더라도 자기 자신을 잘못 섬겼다고, 제사 한번 잘못했다고 얻어맞는 거예요. 그래서 원죄의 결과로 인간은 영적으로 죽음이 찾아오게 되어지고 사단의 영향 아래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떤 사람은 실제로 귀신 들린 영적 문제, 어떤 사람은 마음의 문제. 하나님이 아담 찾아왔고 아담 어디 있느냐? 하나님 두려워해서 내가 숨었습니다. 마음의 문제, 정신의 문제. 요즘에 좀 고상한 언어로 공황장애 이런 표현을 쓰죠. 정신질환입니다. 그러면서 육신의 문제. 육신의 문제 할 땐 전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질병의 문제. 영원히 행복하게 고통 없이 살아야 될 인생에게 질병이 찾아온 거예요. 불치병이 찾아오는 거예요. 우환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의식주인 경제 문제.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합니까? 말로 표현하지 못할 만큼 힘들게 살아가고 먹지 못해서 굶어 죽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면서 사람에게는 뭐가 찾아옵니까? 이제 영적 죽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과 우리의 어떤 면에서는 혼이라고 표현하죠. 우리의 혼과 우리의 육신이 분리되는 영원한 진짜 죽음. 이 땅에서 더 이상 활동할 수 없는 죽음의 상태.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가운데 한 번 죽는 건 정한 것이요, 그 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어디 가야 됩니까? 누가복음 십육 장 삼십 절로 삼십, 어, 십육 절로 삼십일 절 말씀 가운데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나오는데 그들이 죽어서 어디 갑니까? 한 사람은, 부자는 지옥에, 거지 나사로는 천국에. 우리가 왜 지옥을 갑니까? 원죄의 문제를 풀지 못해서 지옥을 가는 겁니다. 죄인을 가다 놓는 것이. 그럼 무조건 부자는 지옥 갑니다. 그게 개념이 아니에요. 그 부자가 세상에서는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원죄의 문제를 풀지 못했기 때문에 죄인을 가둬놓은 지옥에 들어가는 것이고, 왜 거지 나사로는 그 못 살면 천국 갑니까? 아니에요. 내용은 기록되지 않지만 성경의 전반적인 이면에 있는 부분들을 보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이 인생의 모든 근본이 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실 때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사단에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 천국 가는 거예요. 이걸 저와 여러분들이 일 번으로 정리하셔야 돼요. 창세기 삼 장에 죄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서 십오 절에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말씀하시는데 그 여인의 후손의 주인공 되신 그분이 가나안 땅에 태어나고 그분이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 제물로 오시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이 되어지고 그 유월절 어린 양의 주인공이 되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세례 요한이 말을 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으로서 희생 제물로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로 죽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게 되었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렸다는 증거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나님 만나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것을 누릴 수 있게 되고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이 일들을 하셨다 그래서 예수를 보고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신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모셨을 겁니다. 이제 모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십계명을 지키는 삶, 성막에 여호와 영광이 임재하셨던 것처럼 성령의 충만함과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하여서 그들이 인도받았던 것처럼 성령의 인도를 받고 말씀 따라 성령 인도받는 삶을 누리는 삶.
오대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이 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 다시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는 것처럼 우리 제사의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하나님께 나가고, 감사하는 일이 있으면 또 감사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그런 삶, 그런 부분을 가지고 광야 사십 년을 사실 실제적으로 살았을 때 그들에게 옛 체질이 내려놔지고 복음 안에서 새로운 체질이 덧입혀지게 되므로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모습들을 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축복을 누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돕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해 주신 걸 감사합니다. 이제 내 생각, 세상의 기준이 아닌 성경의 말씀 가운데 온 우주 만물을 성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그 하나님이 창세기를 통해 열어주신 복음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성삼위 하나님 오늘 또 보좌의 능력으로 저희와 함께 하시고 세밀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가운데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찾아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힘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